실버타운 탐방기의 첫 번째 장소로 마리스텔라에 다녀왔어요. 마리스텔라는 도심 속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24평형은 부부가 사용해도 될 만한 크기였고 층고도 높아서 쾌적했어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식탁, 화장대, 테이블, 소파 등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했고 세탁기가 비치된 넓은 발코니는 울창한 나무가 보이는 산뷰라서 너무 좋았어요. 미닫이 문을 닫고 침실을 구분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욕실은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고 깨끗했어요. 35평형은 입주 청소 중이라 어수선했지만 세대수가 적어서 구경하기 힘든 평형이라서 얼른 둘러보았어요. 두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부부가 지내기 적당한 크기의 공간이었는데 화장실이 하나여서 좀 아쉬웠어요. 식사 시간이 아니라서 음식을 직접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식당이 1층이라 밝았고 내부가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 게 보였어요.
셀프바에는 죽, 물김치, 소스류, 커피와 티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잘 조성된 산책로는 1층 입구와 2층 정원을 통해 나갈 수 있어요. 사우나와 찜질방도 있었어요. 지하 2층 확 트인 넓은 공간에 북카페도 있어요.